안녕하세요. 더선이입니다. 이번에도 더선이의 티어표를 보는 시간이 왔습니다. 제 티어표는 파티 조합, 무기, 컨트롤 난이도, 전투자 성능, 카운터 여부로 구분지어 점수를 측정한 뒤 합산하여 티어를 측정하였습니다. 하지만 각자 상황에 따라서 티어와 상관없이 뽑기 좋은 캐릭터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메인 딜러치고 파티 조합이 많은 알하이탐은 시노부를 필두로 만개 파티와 라이덴, 니코 파티 등 격화 파티에서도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발화 파티는 사용하기 힘든 점이 아쉽습니다. 메인 딜러라서 어쩔 수 없이 파티 조합이 제한이 됩니다. 따라서 저의 점수는 사 점입니다. 원소 mastery의 효율이 높은 알하이탐은 단조 무기인 강철 벌침과 잘 어울립니다. 단조 무기가 거의 종결급인 알하이탐. 제 점수는 오 점입니다. 알하이탐은 빛의 조각을 생성하면 일반 공격이 풀 원소로 바뀌고 Q 스킬의 타격수가 증가합니다. 이를 이용하여 다양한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E 스킬과 Q 스킬의 쿨타임은 십팔 초로 길며 Q 스킬의 원소 에너지가 칠십이 필요하며 패시브 특성도 십이 초의 긴 쿨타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전투 방식으로 공격하지만 판단을 잘못하면 쿨타임에 걸려 공백기가 생길 위험이 큽니다. 하지만 성능을 다소 포기한다면 컨트롤 난이도는 낮아집니다. 따라서 저의 점수는 삼 점입니다. 컨트롤만 좋다면 아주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만개 파티는 투자를 거의 하지 않아도 되어서 높게 평가됩니다. 따라서 저의 점수는 오 점입니다. 알하이탐의 만개 파티는 풀원소 공격이 주력이 되어서 풀원소가 내성이 높거나 면역인 적에게 취약합니다. 그리고 이번 나선 비경처럼 물의 심연의 사도를 잡는 중에 쿨타임이 증가하는 공격을 받으면 무력해집니다. 그렇다고 컨트롤이 어려운 알하이탐에게 공격을 피하기는 힘들어서 적이 강할수록 알하이탐은 사용하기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저의 점수는 삼 점입니다. 이번 나선 비경에서 알하이탐은 사용하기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나히다를 보면 풀원소 접대인 것 같긴 하지만 그렇다고 알하이탐을 사용하기에는 벅찹니다. 그래도 컨트롤이 좋으시다면 이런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 저처럼 컨트롤에 자신 없으신 분은 뽑는 것을 잘 생각해보세요. 카즈하는 감전, 과부하, 증발, 빙결 파티부터 시작해서 여러가지 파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풀 원소의 등장으로 사용하는 분은 적어졌지만 요즘엔 백출의 등장으로 번개 원소 딜러로 만드는 촉진 파티에도 사용되고 있어서 사용폭이 아주 높은 캐릭터입니다. 카즈하가 없을 시 설탕이나 벤티로 대체는 가능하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 카즈하 파티보다 디피에스가 떨어집니다. 파티 조합이 다양한 카즈하, 제 점수는 오 점입니다.
원마가 중요한 카즈하는 단조 무기인 강철 벌침과 정말 잘 어울립니다. 재련할 필요가 없어서 누구나 쉽게 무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메인 딜러가 없을 때에는 확산 딜을 더 많이 하기 위해서 재래 무기를 재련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저의 점수는 오 점입니다. 카즈하는 Q 스킬뿐만 아니라 E 스킬로도 적의 공격을 피할 수 있고 E 스킬의 쿨 타임도 짧기 때문에 원하는 타이밍에 나와서 사용할 수 있어서 컨트롤이 편합니다. 스킬도 탈양캅의 파티를 제외하면 사이클 순서를 신경 쓰지 않고 사용해도 큰 문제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적을 모아주어서 원하는 위치에 전투를 유도시킬 수 있고 Q 스킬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적이 모이지 않아도 제 역할을 충분히 해줍니다. 따라서 저의 점수는 오 점입니다. 카즈하는 아군의 원소 피해 증가 버프와 성유물로 내성 감소를 시켜주어 파티의 데미지를 높여줍니다. 그래서 서포터로 알고 계신 분이 많지만 사실 카즈하는 확산으로 높은 데미지를 만들어내는 서브딜러 겸 서포터 캐릭터입니다. 이를 이용한 파티 조합은 나중에 영상으로 만들어 보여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 아무튼 카즈하는 확산을 통해서 저투자일 때에도 높은 디피에스를 만드는 파티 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의 점수는 오 점입니다. 다양한 속성과 어울리는 카즈하는 카운터를 맞은 적이 아직까지 없습니다. 심지어 바람원소가 면역인 적에게는 바람 속성으로 공격하는 것이 아닌 확산으로 공격하여서 사실상 카운터가 없다고 봐도 무관합니다. 이 스킬로 공중에 뜨면 패턴이 바뀌는 일부 적들이 등장하여서 카즈하를 사용하기 어렵게 만들었지만 까다로울 뿐 카즈하를 사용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람이 풀원소와 어울리지 않는다고 하지만 카즈하는 베넷을 이용하여 불확산을 만들 수 있어서 파티 조합을 더욱 다양하게 만들어내는 등 파티 내에 원소 카운터를 넣어도 극복해내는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출시 이후 카운터 다운 카운터를 맞은 적이 없는 카즈하, 제 점수는 오 점입니다. 감전, 증발, 융해, 빙결, 심지어 촉진 파티에서도 사용되는 카즈하. 그런데 확산딜은 아직까지도 저평가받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메인 딜러는 육 돌파부터라고 하는 분이 많지만 사실 확산딜을 이용하면 일 돌파만 되어도 메인 딜러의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평가받는 와중에도 원신의 사기 캐릭터 세 가지를 골라라고 물어보면 반드시 들어가는 캐릭터입니다. 그만큼 사기적이라 원신을 시작할 때 카즈하로 스타트를 해도 아주 좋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중 카즈하가 없으신 분은 꼭 얻어가세요. 이상으로 알하이탐과 카즈하의 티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